네, 포토샵 문제풀이 삼 번입니다. 다음 중 bounding box를 조절하여 이미지를 변형시킬 수 있는 기능은 무엇인가 라고 되어 있어요. Modify, Flip, Numeric, Free Transform인데, 자, Modify는요, 어디에 있는 건가 하면은요, Select 메뉴에 있는 게 Modify예요. 지금 죽어있죠? 선택 영역이 없기 때문에 죽어 있습니다. 자, 컨트롤 키 누르고, 자, 요 layer 일 번 클릭했더니 선택 영역이 살아났어요. 그죠? Select에서 Modify 보시면은, 예, 다섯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선택 영역 수정, 보정, 편집을 할 때 쓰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bounding box하고는 연관성이 없어요. 에, flip이라고 하는 거는요, 뒤집다라는 얘기, 뒤집다라는 얘기죠. 자, 예를 들어서 layer 일이 있는데, 자, layer 일을 있는데, layer에서 우리가, 어, Edit에서, 자, Free Transform 가시면은요, Flip Horizontal이라고 있어요. 그죠? 예, horizontal은 이제 수평이거든요. 자, 수평으로 뒤집어라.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Edit에서 Free Transform, Transform 들어가서 또 Flip Vertical 하면은, vertical은 수직이거든요. 수직으로 뒤집어라. 네. 이런 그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bounding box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numeric이라는 거는 지금은 없어요. 그 전, 아, 제가 확실히는 기억 못하지만은 그 전에 Free Transform에 있었던, Transform에 있었던 Perspective 다음에 numeric이라고 있었는데, 지금은 그것이 이제 없어졌고요. 이제 Warp라는 기능이 이제 나와서 대체가 됐습니다. 자, Free Transform이라고 있죠? 자, 컨트롤 T예요. 그죠? Edit에 Free Transform 누르시면은, 자, 이렇게 bounding box가 나옵니다. 요게 바로 bounding box예요. 예? 요 bounding box. 자, 요 명칭, 예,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답은 뭐가 되겠죠? Bounding box를 조절하여 이미지를 변형시킬 수 있는 기능은 답은 사 번이 되겠죠? 사 번. 자, 문제 사 번 볼게요. 이미지 모드에서 가장 많은 색상을 표현할 수 있는 색상 모드는 무엇인가? 이미지 모드에서 보시면은요, 지금, 음, 알지비, Grayscale, Index Color, Lab Color 이렇게 나와 있어요. 모드에서. 그죠? Grayscale, Index Color, 알지비, Lab Color. 이 중에서 가장 에, 색 공간이 넓은 거는요, Lab Color 모드입니다. Lab Color 모드. 자, 여기 그림에도 나와 있듯이 에, 에스알지비, 알지비 칼라 모드는 뭐 아시겠지만 에스알지비하고 Adobe 알지비로 나뉘어지죠. 그죠? 에스알지비보다는 Adobe 알지비 색 공간이 더 크고요. Lab Color 아, 색 공간이 훨씬 더 에, 넓습니다. 색 재현 할 수 있는 영역이 훨씬 넓어요. 가시광선을 거의 포함하고 있는 게 바로 Lab Color 모드입니다. Lab Color 모드라는 거는요, S, 어, 알지비 칼라 모드에서 우리가 인쇄를 위해서 씨엠와이케이로 변환을 할 때 색 손실이 발생하게 되는데, 색 손실을 줄여주기 위해서 중간에 Lab Color 모드로 변환을 했다가 씨엠와이케이로 가는, 자, 그런 방식으로 가끔 쓰여지는 칼라 모드가 바로 Lab Color 모드고요. 색 공간은 알지비 grayscale indexed color보다 훨씬 넓은 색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답은 그래서 lab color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중 이미지의 채도값을 빼줘서 grayscale 이미지와 동일한 효과를 주-, 표현하는 기능은 무엇이냐 라고 되어 있어요. 이미지의 채도를 빼준다 그랬어요. 채도를 빼줘서 흑백 이미지처럼 보여주게 하는 거. 뭐, 많이 아시죠? 삼 번에 desaturate. 자, 어디에 있냐면은요. 이미지에 가시면은요. adjustment에 가시면은요. 자, desaturate라고 있어요. Shift Control U. 자, 요거를 눌러주시면은요. 칼라로 보였던 이미지가 채도가 다 빠집니다. 채도가 빠져서 흑백 이미지처럼 이렇게 보여지게 돼요. 자, 이거는 한 번에 적용하는 거지만은 Hue Saturation이라는 메뉴에서 자, Saturation 영으로, 영이 아니라 마이너스 백으로, 마이너스 백으로 해주면 칼라가 아니라 이제 흑백으로 보여지는 거. 자, 요 기능이 바로 desaturate 기능입니다. 답은 에, desaturate 네, 삼 번이 되겠죠. 자, 나머지는 다음 강좌에 이어서 하겠습니다.